안녕하세요. 수요일 한우리교회 묵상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만나 QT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받고 또 그로 인해 복음의 능력으로 채워지며 기쁨과 담대함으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주만나 QT 11월 13일 수요일 편으로 복음 진리의 배타성이라는 주제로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고 주만나 QT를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레위 계통의 제사장 직분이 하는 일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의 제사장들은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제사 행위로는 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죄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려면 레위 계통의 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처럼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한 제사장이 필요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죄인은 육신의 눈에 보이는 방법을 의지하려 하지만 그 누구도 어떤 율법 행위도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전에 있던 계명인 율법이 연약하고 무익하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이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해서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율법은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지만 우리에게 율법을 지키는 힘을 불어넣지 못합니다. 양심을 찔러 죄를 지적할 뿐 깨끗하게 씻어주지 못합니다. 율법에는 살리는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 나의 연약함과 죄를 보는 것에 멈추지 않고 우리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 시간 다음 질문들을 통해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의 한계는 무엇입니까? 당시 유대인들의 율법적 사고와 같이 믿음보다 우선하는 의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최근에 말씀을 읽으면서 양심의 찔림을 받은 적은 언제입니까? 나는 말씀을 읽다가 양심의 찔림을 경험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이 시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실 때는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나의 죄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날마다 고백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도하실 때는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율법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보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로 오직 주께 나아가 주를 의지함으로 구원의 능력으로 매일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세상의 무게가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로 다만 주의 아름다움을 날마다 목도하게 하심으로 감사와 찬양으로 매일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께서 주신 생명과 생명 안의 지식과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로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 수많은 상한 영혼들에게 무엇을 향하여 그리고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할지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직 생명을 소생케 하고 구원하는 것은 오직 예수 안에 있음을 세상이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